우리가 알고 보면은 좋은 기능이 있는데 깜빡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게 있느냐면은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에 좋은 기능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일, 이, 삼, 사라고 이렇게 쓰고요. 일부터 사까지 더하면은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평균 나오고 개수, 숫자 개, 데이터 개수, 최소값, 최대값, 합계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여기다 두고 클릭하면은 최소값, 최대값, 숫자 셀 수, 그 다음에 개수, 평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게끔 해놓은 겁니다. 예를 들어서 숫자 셀 수를 클릭하면은 여기 보면은 없어졌죠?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렀을 때 아래쪽에 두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뭐 최소값, 최대값 같은 경우는 좋은 기능이니까 한번 설정해 놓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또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 거는 탭 색깔을 바꿀 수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색깔을 제가 파란 색깔을 하는데 하나 추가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은 탭색이라고 있습니다. 탭색. 탭색에서 내가 원하는 거를 노란색, 어, 녹색 이렇게 했는데 녹색 한번 해볼까요? 녹색 누르면은 이렇게 녹색으로 어, 변경되어 있습니다. 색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나중에 구분해서 쓰면은 업무하실 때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요게 하나, 어, 우리가 추가로 배울 것 중에 하나였고요. 그리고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있죠? 요걸 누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나오는데 기타 명령을 또 추가할 수 있거든요. 자, 기타 명령 누르시면은 여러 가지 그 메뉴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뭐 카메라를 한번 넣어볼까요? 일반적으로 카메라는 여기에 그 기본 많이 사용하는, 어, 명령 안에는 들어있지 않고 여기 보시면은 모든 명령 클릭하신 다음에 카메라니까 키역이죠? 카메라 기능을 찾아볼게요. 음, 여기, 여기네요. 키역. 자, 자, 카메라 보시면 여기 있죠? 더블 클릭 하시든지 아니면 추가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그럼 추가 한번 눌러볼게요. 자, 추가 넣었습니다. 우측에, 좌측 위에 한번 볼게요. 여기 생겼죠? 예, 카메라 기능이 뭔지는 나중에 따로 배우실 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추가하는 방법을 배우셨고요. 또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이 예, 카메라 기능을 없앨 수 있습니다. 올려놓으시고 또 다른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올려놓으신 다음에 어, 삭제했습니다. 제거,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서 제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여기 버튼 누르는 것도 있지만 이게 파일에 가시면은 여기에 옵션 버튼이 있어요. 옵션에 가셔서 리본 사용자 지정에 가시면 동일한 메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수식에 대한 내용을 먼저 좀 해볼게요. 수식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조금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수식은 는이라고 해서 어, 는 기호를 붙여넣어야 하지만 이거 수식으로 컴퓨터가 아, 이해를 합니다. 엑셀에서 이해를 할 수 있거든요. 수식을 예를 들어 일 더하기 일이라고 하면은 결과는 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여기에 일을 두고 여기 일을 뒀을 때에 양쪽에 씨이와 디이를 합산한 경우에도 는 씨일, 씨이 더하기 디이를 하시면은 이렇게 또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어, 수식을 구성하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또 하나는 역시 일, 일 있으면은 함수로 쓸 수 있거든요. 함수. 함수는 함수명 sum 넣어주시고요. 인자 여기 있죠? 콤마 두 번째 거 괄호 닫고, 또는 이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하셔도 되는데 나중에 따로 배우시고, 그걸 수식은 이렇게 구성이 됐다는 걸 지금 배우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번에는 함수를 사용하니까 앞에 함수명이 있고요. 뒤에 괄호로 묶어 놓은 곳이 이제 인자들이 들어갑니다. 살짝 올려놓으시면은 아래쪽에 보시면은 number one, number two, number three 이렇게 해서 인자를 구성하는데 콤마로 구분하라고 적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콤마로 구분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수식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게 하나 있는데요. 수식에 한글을 동시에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면 이 일과 일을 합계했을 때 결과가 이라는 거죠. 합계라는 말을 같이 넣고 싶은 거예요. 자, 합계라고 이렇게 쓰시고 and 있습니다. and. and는 어떤 문자와 문자가 있을 경우는 두 단어를 문자를 어, 단순히 나열하게끔 붙여놓는 풀 같은 역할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일단 합계하고, 자, 한번 더 해볼게요. S U, S U M sum 해서 콤마 두 개를 더해서 엔터 치면은 이게 나오죠. 합계는 이입니다 라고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중간 사이를 띄우고 싶다 그러면은 합계 뒤에 살짝 스페이스 한번 넣어주시고 엔터 치시면은 합계 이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이것도 하나의 수식, 수식, 수식 구성인데 이렇게 문자는 쌍따옴표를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뒤에 and 한 다음에 뒤쪽에는 함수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처음 하시는 분은 그냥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수식 구성이 이렇게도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수식은 뭐예요? 는으로 시작한다. 이 정도만 아시고 계시면 나중에 하나하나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터 이렇게 수-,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게 수식 구성입니다.
다음은 단축키 한번 알아볼까요? 단축키. 아, 우리가 단축키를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가장 많이 쓰는 거, 중요한 것들, 뭐 에프 원은 어디 가나 도움말을 쓰-, 어, 볼 때 쓰는 거니까 에프 원 정도는 알고 계실 것 같고요. 키보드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수정을 하고 싶을 때 우리 마우스를 가지고 더블 클릭 하잖아요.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가서 에프 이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키보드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 하나니까 에프 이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프 칠 기능입니다. 에프 칠은 맞춤법 검사하는 건데 에프 칠 한번 눌러볼까요? 에프 칠 이렇게 누르면은 시트 처음부터 검사하시겠습니까? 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검토에 가시면은 맞춤법 검사라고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외울 필요 없는데 기본적으로 에프 칠 정도는 알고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워드라든지 다른 데서도 동일한 기능을 사용하는, 어, 단축키니까요. 컨트롤 A, 컨트롤 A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전체 시트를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위에 여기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전체가 다 클릭, 어, 선택이 된 거고, 내가 원하는 거를 하나 선택하고 싶다. 뭐죠? 컨트롤 A. 그러면 인근에 있는 숫자가 들어있는 것을 모두 이렇게 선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그렇지 않고 또 다른 명령어 중에서, 어, 컨트롤 C가 있죠. 컨트롤 C는 우리가 절대 모른다고 하면은 뭐 간첩이랄 정도로 많이 알고 있는 거죠. 컨트롤 C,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그렇죠? 컨트롤 V는 붙여넣기고 컨트롤 C는 복사 기능입니다. 다음 컨트롤 F가 있습니다. 컨트롤 F는 예를 들어 여기 하나 볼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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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렇게 써놓고 컨트롤 F 눌러서 가를 찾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쓰-, 쓰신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 근데 더 좋은 기능이 바꾸기 기능이 있죠. 가를 나는, 어, 갈로에 가로 바꾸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하나 이렇게 바꿀 수도 있지만 모두 바꾸기 동시에 바꿀 수 있어요. 단 이때 조심하셔야 될 게 어디에 가가 있는지를 시트 내에서 알고 계셔야 돼요. 확실하게 나는 모두 바꿀 필요가 있다라고 느낄 때는 모두 바꾸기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바꾸기, 바꾸기, 바꾸기 하면서 하나하나 확인하시면서 바꾸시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컨트롤 페이지 다운 있는데 워크시트입니다. 워크시트에 지금 시트 삼 번 있죠? 시트 이 번을 클릭해 놓고 시트 이 번 클릭해 놓고 컨트롤 page down 누르시면은 어, 삼 번 시트로 이동했죠. 그러면 page up 하면은 예, 이 번 시트로 시트 일으로 이렇게 해서 시트 간의 이동은 컨트롤 page up, page down을 사용하시면은 아주 편하게 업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어, 엑셀 하시는데 필요한 단축키는 거의 뭐 팔십 퍼센트는 이 범위 내에서 거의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채우기 핸들입니다. 채우기 핸들. 자, 채우기 핸들은 첫날 제가 설명드렸었는데 한번 가볼까요? 여기 보면 조그만한 그 점같이 하나 보이죠? 요게 채우기 핸들입니다. 자, 채우기 핸들은 여기에 가, 나, 다라고 있고요. 가나, 다에서 홈 메뉴에서 진하게 하고요. 글자 크기도 키우고 그다음에 줄도 긋고요. 자, 눕혀보겠습니다. 그리고 색상도 한번 넣어볼까요? 얘는 빨간 색깔로 넣고 여기는 노란 색깔로 바탕을 칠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긁어지면은 복사가 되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하나 보이죠? 이게 자동 채우기 옵션인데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서식만 채우기 있고 서식 없이 채우기 있는데 서식 없이 채우기 하면은 자, 기본, 기본 원래 처음에 썼던 그죠? 십사인데 십일이었잖아요. 원래 십일 그죠? 그리고 기울이, 에, 기울여서 글자 쓰는데 이것도 없어지고 줄도 없어졌고요. 색깔도 없어지죠. 그냥 단순히 입력한 데이터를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기본 데이터를 이렇게. 그 다음 또 눌러보시면은 서식만 채우기라는 것도 있고요. 서식만 채웠기 때문에 데이터는 없고요. 여기 쓰시면은, 어, 왼쪽에 있는 것 같이 똑같은 형태로 서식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대한, 그렇죠? 민국, 만세 한번 썼습니다. 그럼 이렇게 왼쪽에 있는 서식과 동일한 형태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세 가지 형태가 가장 많이 우리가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또 눌러보시면은 여러 가지 뭐 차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이거는 그 엑셀 버전마다 이렇게 나오는 게 있고 나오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 버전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요. 우선은 필요한 거는 조금 전에 제가 복사했던, 복사하고 나서 나왔던 자동 채우기 옵션 세 가지, 그리고 복스 세 가지 기능이 중요하니까 그 세 가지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